로보락 S7 MaxV를 사용 중이신가요? 그렇다면 로보젠 로봇청소기 클리너 세척액 1L 세정제를 주목해보세요. 이 제품은 로봇청소기와 완벽하게 호환되어 바닥 청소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하게 해줍니다.
Artlist.io.
전용 세제를 사용하면 바닥이 더 깔끔하게 청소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로보젠 세정제는 인체에 유해한 성분이 없고 고농축 제품이라 소량만 사용해도 충분히 효과적입니다. 1리터 대용량으로 가성비가 뛰어나며 향이 은은해 청소 후에도 상쾌한 실내 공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세척력이 뛰어나 바닥에 잔여 자국 없이 깔끔하게 마무리되며 사용법도 간단해 번거로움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며 재구매 의사를 밝히고 있는 만큼 로보락 S7 MaxV 사용자라면 꼭 한번 사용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